안녕하세요, 모씨입니다. 오늘은 연휴 중에 그냥 마냥 놀 수 없어서 오전부터 하루나 단기 알바 자리를 찾아보자 싶어 알바몬이 아닌 당근마켓을 뒤져봤습니다. 근데 정말 요새 부업 알바를 많이들 하시는지 올라온 지 다섯 시간도 안 된 글에 지원자가 일곱 명, 여덟 명씩 있고 정말 찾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나마 오늘 운이 좋게도 집 근처 가까운 아파트에 분리수거 쓰레기 정리 등을 해주면 일당 삼만 원이나 준다는 글이 있어서 일단 지원을 했는데 운이 좋게 바로 돼서 출발했습니다. 가는 도중 영상을 담지 못해서 가서 일하면서 잠깐 찍어야지 했는데 그 게시글 올리신 분이 양이 너무 많아서 같이 치우자고 하셔서 중간에 휴대폰으로 영상을 담아보려고 했는데 그러지 못했습니다. 근데 정말 생각보다 양이 많았고 이사를 가시는 건가 아니면 이사를 오신 건가 물어보고 싶었지만 물어보지 못했고 쓰레기들이 정말 분리가 되지 않은 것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커다란 박스부터 해서 옷까지 쓰레기 봉투, 플라스틱 등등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어서 집이 이 층이셨는데 계단으로 진짜 열 번도 넘게 왕복으로 움직였던 것 같습니다. 역시 돈 버는 건 쉬운 일이 아니다 라고 느꼈고 처음에 받기로 한 삼만 원을 받을 줄 알았는데 오만 원이나 주셨습니다. 힘들었지만 매우 기뻤습니다. 그리고 일이 끝나고 집에 와서 씻고 휴식을 취하니 해가 완전히 졌습니다. 마트에 다녀올 일이 있어서 마트로 향합니다. 과일이 뭐가 있나 찾다가 딸기를 봐서 얼마인지 봤는데 철 다 지난 딸기가 팔천 원, 비싼 것 같습니다. 사볼까 했지만 넘어갑니다. 그리고 저는 마트에 오면 꼭 한 번씩 루틴처럼 하는 행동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빵 코너에 가서 눈에 띄는 애를 파는지 확인을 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것이라서 꼭 한 번씩 확인을 하는데 어느샌가부터 마트에 들어오지 않네요. 오늘도 없습니다. 다른 것들은 가볍게 지나치다가 문득 요새 두부, 계란은 얼마나 하나 궁금해져서 계란 가격을 확인해 봅니다. 비싸네요. 옛날엔 두부 한 모에 오백 원 하고 천 원 하는 거 사오던 시절이 있었는데 말이죠. 계란도 무려 구천 원에 가깝네요. 정말 물가가 많이 오르긴 했습니다. 시급이 오르면 물가가 같이 따라오르니 결국 똑같은 것 같습니다.
또 마트하면 빠질 수 없는 과자 코너에 방문합니다. 제가 과자도 참 좋아하는데요. 돈을 벌고 와서 그런지 배도 고프고 과자들이 탐이 납니다. 여러분의 최애 과자는 뭔가요? 저는 감자칩을 좋아합니다. 음료 코너에도 한번 와봤는데 음료 가격이 원 플러스 원 해놓고 두 개 값을 받으면 이게 뭔가 싶습니다. 마트의 상술이네요. 과자도 안 사려다가 썬칩이 끌려서 결국 한 봉지만 구매합니다. 계속 구직을 하려고 하고 있지만 또 시간대가 적절한 알바가 없어서 참 고민이 많았는데 오늘 그래도 달달한 꿀알바 한번 하고 그 좋은 기분으로 과자 한 봉지 flex 했다고 기분이 좋습니다. 내일도 성공적인 하루짜리 단기 알바라도 찾아보기로 다짐하며 하루를 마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